2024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제 구정 연휴만 지나면 중국 구매 대행에 꽂힌 봄 시즌 성수기가 다가옵니다. 성수기 이전에 마지막 관문이 남아 있습니다. 바로 춘절 관련 배송 지연 문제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미리 춘절 관련 배송지연 세팅하셔서 고객 컴플레인 줄이고 배송지연 관련 페널티 받지 않게 준비해 두세요. 각 마켓별 세팅 방법 PC 화면과 함께 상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지연 안내 문구 템플릿도 자료 첨부하겠습니다.
구대는구대표.
안녕하세요. 구대표 1년 중 가장 큰 명절인 구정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구대리입니다.
중국은 춘절이라고 해서 우리나라와 마찬가지로 가장 큰 명절입니다.
중국은 이 기간에 대부분의 회사들이 쉬기 때문에 우리 중국 구매대행 셀러들에게도 직접적인 영향이 있습니다. 공장, 도매사, 택배사 등이 길게 쉬기 때문에 배송 지연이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이 기간에 많은 셀러분들이 스트레스를 받는데요. 대비만 잘하면 스트레스 없이 지나갈 수 있고 마켓 페널티도 방지할 수 있어서 오히려 실제 성수기 들어가서 매출 더 크게 반등시킬 수 있습니다.
모든 셀러들이 이때만을 기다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특히 반자동 셀러분들이 이때 흐름 타서 키운 매출을 기반으로 레버리지 활용해서 고매출로 자리 잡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우리나라 구정 연휴보다 앞뒤로 일주 정도 더 넉넉하게 생각하면 되고요. 이 기간에 충전도 조금 하시고 소싱이나 업로드 열심히 하면 내가 한 만큼 무조건 더 크게 돌아오는 시즌이기도 합니다.
그 사이 주문해준 고객분들에게도 미리 넉넉하게 배송 일정 안내하시면 생각보다 취소율이 높지 않습니다. 이 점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은 PC 화면과 함께 실제 세팅하는 방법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스마트 스토어 공지사항 설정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마트 스토어 센터 로그인 하시고요. 왼쪽에 상품 관리 눌러주십니다. 아래쪽에 공지사항 관리 클릭해 주시고요. 네, 클릭하시면은 여기 우측에 새 상품 공지사항 등록 있습니다. 클릭해 주시고요. 분류 배송 지연으로 선택해 줍니다. 제목은 자유롭게 해주시면 되는데, 네, 이 정도로 하면 될 것 같아요. 중국 춘절로 인한 배송지연 안내. 그 다음에 내용도 직접 작성하실 수가 있는데 대표님들 입맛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공지사항 노출 설정 전체 노출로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상품 상세 노출, 모든 상품의 공지사항 노출 클릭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무시하셔도 되고요. 전시 기간 설정, 설정함 하신 다음에 이것도 대표님들이 생각하는 기간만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달력을 클릭하면 날짜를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기간 설정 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상품 공지사항 등록 클릭하시면 끝납니다.
네, 이번에는 ESM 설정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네, ESM 플러스 로그인 하시면은 우측에 주문 관리 있고요. 주문 관리 눌러보시면 아래쪽에 발송 처리 현황이 있습니다. 클릭을 하시면 이런 화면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지마켓, 옥션 각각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여기 휴무일 설정에 조회 및 수정을 눌러주시고요. 눌러주시면 이런 식으로 네, 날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날짜 선택하시고 사유는 네, 이거는 예전에 제가 등록해 놓은 거고요. 중국 춘절로 인한 배송 지연 이 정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장 누르시면은 설정이 되고요. 요거는 주의하실 사항은 지마켓 따로 한번, 옥션 따로 한번, 두 번 해주셔야 되는 겁니다. 네, 다음은 쿠팡입니다. 쿠팡 윙 로그인 하시면 좌측에 판매자 정보가 있습니다. 판매자 정보에서 아래쪽에 배송 달력 관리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클릭을 하면은 이렇게 달력이 나오는데 휴무를 잡고 싶으신 날짜 하나씩 클릭하신 다음에 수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걸 한번 해볼게요. 네, 날짜를 클릭하시면은 일정명과 사유에 대해서 기입을 하셔야 됩니다. 일정명, 뭐 중국 춘절, 그 다음에 여기도 그냥 중국 춘절로 인한 배송 지연 내지는 인한 휴무, 이 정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등록 누르시면 됩니다. 쿠팡은 주의사항은 기간 설정을 한 번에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씩 들어가셔서 이 날짜 하루, 이 날짜 하루 이런 식으로 다 기입을 하셔야 됩니다. 네, 다음은 11번가입니다. 11번가 셀러 오피스 로그인 하신 다음에요. 상품 관리 눌러주시고 상품 조회 수정 눌러주십니다. 그런 다음에 아무 상품이나 여기 체크박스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위쪽에 보시면은 배송지연 공지 등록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해 주세요. 클릭을 해주시면은 여기 공지 대상 선택 상품으로 되어져 있는데 오른쪽에 현재 판매 중인 모든 상품으로 클릭을 해주십니다. 그 다음에 공지 문구는 이쪽에 보면은 명절 연휴 기간으로 배송이 지연될 예정입니다. 이걸로 선택을 해주시고요. 네, 이제 발송 안내, 공지 발송을 언제 할 거냐는 건데 여기 시작일 눌러주시고 예, 여기서 대표님들이 안내하고 싶은 일정, 시작 일정 선택해 주시고 마지막 일 여기 입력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기간 동안 결제한 건에 대해서 언제 출고가 될지, 발송이 될지 여기 입력도 해주시면 됩니다. 그렇게 하신 다음에 적용 눌러주시면 끝납니다.
네, 이번에는 인터파크입니다. 인터파크 판매자 매니저 로그인 하신 다음에요. 좌측에 상품 관리 밑쪽에 보면은 판매자 공지사항 관리가 있습니다. 이거를 클릭해 주시고, 네, 노출 여부 노출함으로 해주시고요. 노출 기간 설정함 눌러주십니다. 그러면은 이 공지에 대해서 어느 기간까지 노출을 할지 여기서 달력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선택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공지 내용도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제 대표님들 입맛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 저희가 쓰는 기본 템플릿은 저희 카페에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더보기란 확인해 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신규 주문.